<laughs> 내가 잘못한 거야? 그림자도 화낼 줄 알거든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빛나는 너와 함께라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. <laughs> 그림자들도 인사하고 싶대. 만나서 반가워. 으, 그거 지어낸 얘기지? 벌써 끝났어? 시작도 안 한 줄 알았지 뭐야. 길을 잃었다고 무서워하지 말고 그림자에게 말을 걸어봐.
출발!
먼저 갈게. 헛, 한 번 더. 헛, 점프. 헛, 훗. 높은 곳도 무섭지 않. 헛, 샷. 아, 조심하자. 아직 늦지 않았을 거야. 다음엔 조심하자. 괜찮아. 다시 가보자. 헛, 한 번 더. 헛, 점프. 누구도 우릴 방해할 수 없어. 헛. 그림자가 흩어질 것만 같아. 으악! 못 피할걸? 신속하게. 가자. 헛. 그림자들아, 도와줘. 도...
탈락!
도, 미안해. 내가 실수했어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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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도우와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.